벌써 방학이 다 끝나가는데 이번 방학을 허투루 쓴 것 같다. 동기들 소식 들어보면 대외활동도 이것저것 하고 자격증 공부에 여행에 다들 바빠 보인다. 나도 뭐라도 해야 하나 싶어서 일삼육오 자원봉사 포털에 들어가 보았다. 그런데 내가 여기 가서 잘 적응할 수 있을까? 대학교 적응도 간신히 하고 있는데 새로운 환경에 도전하는 게 쉽지 않아 망설이게 된다. 그래도 방학 동안 의미 있는 일을 하나라도 해보고 싶어서 신청하기로.
안녕하세요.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김봉선이요. 아, 그러면 비닐봉투랑 나무젓가락 드릴 테니까 이거 환경정화 활동하시고 이따가 여기로 다시 모여주세요. 네. 저기 혹시 어디서 오셨어요?
아, 에서 왔어요.
전, 전 에서 왔는데 혹시 몇 살이세요?
아, 저 스무 살이요.
스무 살이요? 아, 저도 스무 살이에요.
오, 그럼 우리 말 편하게 할까요?
아, 좋아요. 말 편하게 해요, 앞으로.
<laughs> 좋아요. 오늘 진짜 수고 많이 했어.
음, 너도 완전 수고했어. 우리 첫 봉사활동이라서 많이 어색하고 힘들었을 텐데 고생인 것 같아.
<laughs> 선생님, 아니요, 아니요. 혼자 와서 진짜 혼자 갈 줄 알았는데 이렇게 선물 같은 친구도 만나고.
좋아. 이제 너도 나랑 같이 봉사에 중독되는 거야. 앞으로 나랑 같이 봉사하는 거 맞지?
당연하지. 좋아.
봉선이의 일기. 새로운 도전이 두려워 겁냈던 어제가 무색할 만큼 즐겁고 보람찬 하루였다. 보람이와 함께 봉사를 하며 멈춰있던 내 삶이 다시 움직이기 시작했다. 봉사활동을 하나 두 개 할 때마다 새로운 인연이 생기고 그만큼 얻는 것도 많아져서 또 다른 봉사에도 도전하고 싶다. 이제 봉사는 내게 두려움이 아닌 선물 같은 존재이다. 앞으로도 꾸준히 많은 봉사활동을 다녀보고 싶다.